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쉽고 귀여운 펭귄 만들어 볼게요. 파란색 펭귄 만들어 볼게요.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 위쪽 모서리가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이렇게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쪽 모서리 접어줍니다. 위쪽에 접은 선이 이 접은 선에 가도록 접어내립니다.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오른쪽 색종이 접어줄게요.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아래쪽은 뒤쪽 색종이와 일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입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 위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주고 아래쪽은 뒤쪽 색종이에 맞추어 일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선이 보입니다. 위쪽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접어 내리는데 위쪽 색종이 가운데 하얀색 세모 위쪽 선이 이 뒤쪽에 보이는 접은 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오른쪽 위 모서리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앞쪽으로 시작해서 접어줄 거예요. 이때 이 모서리는 가운데에 접은 선에 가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위쪽에 모서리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서 접기 시작할게요. 그리고 모서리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반대쪽 오른쪽에 접은 이 모서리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 아래쪽 뾰족한 모서리가 이 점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파란색과 하얀색이 만나는 이 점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줄게요. 위쪽은 위쪽의 작은 세모 끝부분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하얀색과 파란색이 만나는 이 부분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하얀색과 파란색이 만나는 이 점에 맞추어 접어줄게요. 위쪽은 작은 세모 끝에부터 시작해서 이 옆쪽 부분 맞추어 접어줍니다. 위쪽에 가운데 점부터 이 작은 세모 끝나는 부분에 맞추어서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반대쪽도 이 작은 세모 끝에서부터 가운데 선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오른쪽 아래 부분은 이 옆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모서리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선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귀여운 펭귄 완성이에요. 얼굴을 꾸며볼게요. 노란색으로 부리를 색칠하고 검정색으로 눈을 그려줍니다. 색연필로 예쁘게 꾸며볼게요. 여러 가지 크기로 펭귄 가족을 만들어 보세요.